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 이천이십오 년도 을사년 하반기에 사십구 세 뱀띠분들 운기가 좀 어떨지 말씀 부탁드립니다.
음. 이 마흔아홉의 우리 정사생들은 이 동물의 기운으로 봐도 찬 성질이 굉장히 많아요.
음,
뱀이기 때문에. 근데 의외로 마음이 굉장히 따뜻해.
음,
여리고, 그리고 부모하고의 관계나 자식하고의 관계나 이런 데서 조금 애정 결핍, 이런 결핍들이 많기 때문에 조금 사랑을 갈구하는 스타일들이 좀 많거든.
음,
그래서 이 마흔아홉의 이 정사생들은 올해 을사년 뱀해를 만나도 아홉 수인 것도 있지만 같은 띠가 같은 해를 만나면 좀 깨져요. 그래서 이십오 년도 같은 경우에 올해는 업무나 일, 일 같은 부분에서 굉장히 강화가 좀 많이 되거든요. 그래서 책임감도 커지니까 자연스럽게 바빠지는 흐름이기는 하지만 어, 뭐 자기가 혼자서 하려고 생각하는 것보단 협업이라든가 분담이라든가 이렇게 해서 심리적인 스트레스를 좀 줄이셔야 되고, 일단은 일은 많지만 어떤 성과를 낸다거나 눈으로 보여지는 건 사실 이십오 년도에 그닥 많지가 않아요.
음, 음,
그래서 이런 스트레스를 조금 줄이셔야 하고, 금전적인 부분으로는 큰 무리는 없는데 조금 지출, 위험적인 요소 이런 것들은 좀 중간중간 좀 있거든요. 그래서 여유 자금을 조금 준비해 두시는 게 좋고, 아홉 수는 사십 대에 모든 운기를 다 끌어다 썼기 때문에 인간의 몸으로 따지면 면역력이 전혀 없는 상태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만에 하나라는 걸 생각을 하시고 여유 자금을 조금 따로 준비하고 비축해 두시는 게 좋겠고, 연애운세 같은 경우에는 배우자하고의 소통에 약간의 문제가 생길 수가 있어요.
음,
소원함, 거리감 이런 것들이 생길 수 있으니까 대화도 좀 충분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조급하게 막 해결하려고 그래서 빨리 뭐 이렇게 내가 사과했으니까 왜 안 풀어 막 이렇게 하지 마시고 충분하게 시간을 좀 두고 하시는 게 좋고요. 뭐가 됐든지 간에 상대의 입장을 존중해주고 기다려주고 대화를 통해서 서로의 마음이 자연스럽게 풀려야지 이게 오해도 풀리고 마음도 풀리는 거지, 나는 사과했으니까 지금 갑자기 당장 그 이후로 하하호호 할 수 있는 게 인간의 마음으로는 좀 힘들거든. 그러니까 그런 걸 좀 기다려주시고, 혹시라도 마흔아홉에 싱글이신 분들은 새로운 인연을 찾는 것보다 기존 인연에서 조금, 어, 연결될 일이 좀 많아요. 그러니까 거기서 조금 활용을 해보시는 것도 좀 유리하고, 이 뱀의 해니까 뱀과의 이런 만남이 아홉 수에 깨지는 운기라고 말씀드린 것처럼 반융 반기를 해요. 상반기가 나빴으면 하반기로 갈수록 좀 좋아지실 거고, 상반기가 좋았으면 하반기로 갈수록 좀 힘들어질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인간의 배신수도 좀 아홉 수에 들어와 있고, 또 발, 내가 내 스스로 내 발등을 찍는 경우도 생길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십오 년 마지막까지 조금 주의를 하시고, 어, 가정의 이별수도 인간관계 이별수 다 같이 들어가요. 부부의 이별수도. 그러니까 이런 부분 소중한 걸 잊어버리지 않게끔 관리들을 잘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떻게 보면은 삼재보다도 더 큰 해군이 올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어, 상반 대체적으로 하반기로 갈수록 그 운기는 꺾이는 법이기 때문에 조금만 견뎌내시면은 괜찮고, 이 뭐 구직자라든가 아니면은 직장생활 하시는 분들한테는 조금 업무량이 많이 늘어나는 그런 해이기 때문에 뭐 승진을 한다든가 취업이 된다든가 이런 부분은 또 문이 열려 있어요. 다 나쁜 것만은 아니니까 마흔아홉에 우리 뱀띠 정사생들은 올해만 잘 넘기면 내년부터는 또 괜찮으니까 올 이십오 년도가 뭐 십이월로 딱 끝나는 게 아니라 이십육 년도에 이월, 삼월 입춘이 될 때까지는 조금 더 시간이 걸려요. 이십오 년도는 그때까지니까 이십육 년도 상반기까지는 그래도 좀 끌고 가셔야 되겠다. 요런 운기를. 그럼 내가 요런 것도 조금 더 조심하셔야 되고 신경을 더 쓰셔야 되니까 일단 인간관계에 있어서 배신수, 이별수 이건 기본으로 들어와 있으니까 사람을 좀 너무 전적으로 믿는 건 하지 마시고, 협력을 하거나 또 같이 이렇게 뭔가 부, 분담을 하거나 이렇게 할 때도 그냥 완전하게 맡겨놓는 것보다 내가 한 번씩 이렇게 확인을 해서 어떤 결제를 받는 부분에 있던 협업이나 분담을 하셔야 될 거예요. 그러니까 사업자든 직장인이든 어, 내 위치에 맞춰서 그런 부분들을 하실 때는 맡겨만 놓는 건 안 된다. 요거는 좀 신경 쓰시고, 어, 이렇게 외로운 사주들이 많은 마흔아홉, 또 애정결핍이 많아서 사랑을 갈구하는 마흔아홉의 정사생들은 조금 가정을 두고도 딴 또 분을, 어, 사랑하거나 또 사랑하는 가정을 버리고 이분을 사랑한다라는 건 아니지만 이 마음이 여러 갈래로 좀 나뉠 수가 있어요. 그만큼 또 주위에 사람도 많이 꼬이고, 그래서 이렇게 운기가 안 좋을 때는 이런 부분들을 본인들이 스스로 조금 차단을 하셔야 다른 일들이 풀리지, 여기서부터 꼬이면 다른 일들도 다 꼬이거든요.
음, 음,
그래서 이 아홉 수는 어떻게 보면 삼재보다도 더 나쁠 때는 더 나쁘니까, 근데 아홉 수는 한 해고 삼재는 삼 년이라서 더 크게 느껴지는데, 그래서 올 한 해 잘 넘기시고 내년 이월, 삼월 윤달이 꼈으니까 한 달 더 미뤄질 거예요.
음,
뒤로 계속.
네.
그러니까 사월까지는 요 운기를 잘 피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